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바닷가에 있는 기분인데 오늘 여기 짜자잔 이쪽에 야 벌레들이야 저기 꽁
윤서 오늘 무슨 날이에요?
가까워.
학교 가는 날? 준비 다 됐어요?
이게
어떤 주- 어떻게 준비가 됐어요?
음 마마 먹는
<laughs>
이따 먹을게요.
아, 네. 마마 먹고 있어서.
가자 신나게 걸어가자.
윤서는
우리 아이들 간다고 학교 간다고.
학교에 간다고?
예!
여기 윤서 이름 있네. 윤서 나비반이네. 그렇지, 여기다 넣고 여기다가 잠바 넣는 건가 봐. 오, 이제 들어가 볼까? 우리 윤서 잘 갔다 왔어? 어? 어땠어?
재밌었다.
진짜 윤서 진짜 용감하다.
보이지도 않아.
그랬어? 가자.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 이거 뭐야 이게?
맞아, 하나 넘어 하나 먹고 다녔.
<laughs> 둘, 셋. 아, 잘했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봐봐, 엄마. 이쪽으로 안 하면, 응, 정리하는 거야.
정리하는 거야? 아, 빨리 가서 정리해.
Dit ook? Wil je dat? Ga maar op. Goed zo, voorzichtig, hè? Oh, daar is jarig in onze rij.
후.
Op je muts op, hè? Lang zal ze leven, lang.
Lang zal ze leven, lang zal ze leven in de gloria, in de gloria, in de gloria.
Hiep, hiep, hiep.
Hoera!
Wij zijn nu La la la, een dansje erbij, een dansje erbij. Hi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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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era! Drie, vier kaarsjes. Vier jaar ben jij. Klopt hè? Gaan we blazen. één, twee.
우와.
또 있잖아. 이거는
진짜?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그냥 찰리가 준 것 같아.
엄마.
<laughs>
우와. 뭐야?
우.
엄마.
<laughs> 윤서 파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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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윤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번에는 Lang zal ze leven 할게요. 시작.
Lang zal ze leven, lang zal ze leven, lang zal ze leven in de gloria, in de gloria, in de gloria.
이야, 비퍼 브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후 부세요, 윤서.
오늘 윤서만 볼 거야.
우와, 뭔지 뜯어볼까? 우와, 이게 뭐지? 아, 와, 푹신해. 고마워.
내 거도 주세요.
어.
이거 고마워.
윤서야, 너가 제일 좋아하는 유니콘이야.
이거 이후 엄마가 엄마 날개까지 있어.
아, 어.
날개까지. 약간 고마워 진이 오빠.
해야지, 윤서야.
이게 뭐야?
우와, 윤서가 좋아하는 거 엄청 많다.
한자리야, 한자리야? 네.
고마워.
한이 한 고마워. 어, 한이 오빠 사준 거예요.
아, 진짜 고마워. 윤서 진짜 좋아하는 건데, 그치? 우와, 고마워.
진아 고마워.
우와, 교체한 거다.
오잉? 아까 올라갔네.
고마워, 희진아.
엄마 나 후레쉬가 너무 많은데.
우와, 마지막! 이거 누구 거지? 혜리 언니가 주는 거네. 혜리 언니 고마워.
엄마.
우와, 우와, 고마워, 혜리야.
이게 뭐야? 네. 이게 뭐야? 딸기.
이렇게 아, 뭐야, 이게.
선생님.
음, 이거 먼저 해줄게.
엄마 나 이거 봐봐. 이렇게 준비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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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다려주세요.
아직도 윤서 눈 감고 있고.
이게 뭐야?
우와, 뭐부터 뜯어볼까?
이거.
이거?
떼!
우와.
떼뼈. 떼뼈다.
짠짜잔.
오.
더 높여줄까?
한번 해보고. 우후! 더 뜯어봐. 윤서가 뜯어보자. 이게 뭐지?
뭐야?
우와, 윤서 보여줘. 어떤 거야?
이거 캐리어까지 있어.
우와.
가방까지.
우와.
이거까지 있는데.
이건 뭐지? 헉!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뭔 거 같아?
발레 슬리퍼잖아.
우와, 발레 토슈즈야, 토슈즈.
맞아.
한번 신어볼까?
어, 토셔줘. 내가 신어볼게.
너무 예쁘다, 윤서야.
이렇게 딱 맞아?
어.
보여줄게.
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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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춤이 덩실덩실 나오네? 와.
이게 뭐야?
우와. 소리 켜봐, 윤서야.
아,
아, 영어다, 지금. 이걸로 윤서야, 네덜란드 공부하자.
왜 이게 있어?
이게 뭐야, 윤서야?
이거 귀에 꽂는 거잖아.
<gasps> 윤서.
나다.
<laughs> 귀여워.
소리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마지막. 근데 윤서가 좋아하는 트루야.
어.
재밌겠지?
어? 이거 여기에 붙이는 것까지 있어. <laughs> 이거 너무.